아, 예레미야 오십 장은요, 이제 하나님께서 막대기로 사용하시는 바벨론, 바벨론 스스로는 우리가 제국의 이 세상의 중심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강대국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오히려 그렇게 막대기를 사용하시는 이 바벨론조차도 내가 멸망하게 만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벨론이 받을 심판에 대해서 얘기하고요. 이어서 우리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부분을 나옵니다. 아, 일 절부터 삼 절에 보면 바벨론의 파멸이 선언이 됩니다. 한 나라가 북방에서 와서 바벨론을 함락하고 바벨론 신들을 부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사 절부터 십 절에는 바벨론 멸망으로 이스라엘과 유다가 귀환할 것이다. 그래서 사 절 오 절에 보면 이스라엘과 유다가 돌아올 것이다. 이럴 때 돌아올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 연합해야 된다. 이제 하나가 되라. 육 절부터 칠 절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런 고초를 당했느냐? 내 백성은 잃어버린 양떼다. 목자들이 어, 제대로 된 길을 가르쳐주지 않고 곁길로 가게 해서 그렇게 되었다. 아, 그리고 팔 절부터 십 절은 그러니까 바벨론 가운데서 도망을 해라. 큰 민족 바벨론은 정복하고 약탈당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좀 구체적으로 볼게요. 이 절 한번 보십시다. 이 절 바벨론이 어떻게 됐는지, 어떻게 되는지를 설명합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나라들 가운데 전파하라, 공포하라, 깃발을 세우라, 숨김이 없이 공포하여 이르라. 바벨론이 함락되고 벨이 수치를 당하며 므로닥이 부스러지며 그 신당들은 수치를 당하며 우상들은 부스러진다 하라. 자, 각 나라에게 전파하라는 거예요. 바벨론이 함락됐다. 벨이 수치를 당할 것이다. 여기서 벨은요, 바벨론의 수호신인 마르둑의 다른 이름이 이 벨입니다. 그래서 이 신상도 수치를 당할 것이다. 자, 어떻게 당하느냐? 삼 절 한번 보십시오. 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한 나라가 북쪽에서 나와서 그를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게 하여 그 가운데 사는 자가 없게 할 것임이라. 사람이나 짐승이 다 도망할 것임이니라. 자, 한 나라가 나온다는 거예요. 한 나라는 페르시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한 나라가 북쪽에서 나와서 그들을 황폐하게 할 것이다. 말 같지 않은 이야기였거든요. 당시에는 바벨론이 최고의 강성한 나라였는데 그 나라도 이렇게 새로운 나라를 통해서 멸망시킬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사실 그때 당시만 해도 상상할 수 없는 일이죠. 바벨론은 자신이 잘나서 지금 이렇게 광대한 영토를 가진 제국이라고 생각하고요. 주변에 민족들을 멸망시키는 것으로 생각했어요. 이걸 가리켜서 교만한 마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너희들도 도구로 내가 사용하는 것뿐이다. 그러니 너희들도 치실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예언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이야기를 해요. 그렇게 바벨론이 멸망을 당할 때 너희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 절 보십시오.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바벨론의 패망으로 말미암아 너희들이 돌아올 것이라는 거예요. 이 예언은 실제로 칠십 년 돼서 고레스 칙령에 의해서 다시 이들이 본토로 돌아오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때 어떻게 하느냐? 울면서 갔던 그 길을 다시 돌아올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날이 올 것이다. 그날에 다시 하나님을 구할 것이다. 이거 아이러니한 일인데요. 바벨론의 멸망은 곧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회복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느 하나만 보면 멸망인데 다른 하나를 보면 또 시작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점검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멸망이고 끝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 칠십 년 동안 바벨론에서 포로로 있다가 다시 하나님께서 그 바벨론도 멸망시키는데 그때 다시 돌아와서 너희들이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 오 절 한번 보십시오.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라 하니라. 자, 돌아올 때는 반드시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과 연합해야 된다. 지금은 어떻게 됐어요? 연합하지 않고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바벨론을 통해서 멸망을 시켰고 포로로 가게 했지만 다시 돌아오는 그날이 있다. 그날에는 반드시 하나님과 연합하기를 바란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진짜 마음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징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징계를 내리시는 이유가 그들이 돌아오기를 원하신 거죠. 그리고 연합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징계가 맞춰지고 난 뒤에 그들이 와서 해야 할 일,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는 하나님과 연합하는 일, 그 일을 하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아픈 마음을 이야기하죠. 왜 너희들이 그런 삶을 살았는지 아느냐. 육 절 보십시오. 읽겠습니다. 시작.
내 백성은 잃어버린 양떼로다. 그 목자들이 그들의 곁길로 가게 하여 산으로 돌이키게 하였으므로 그들이 산에서 언덕으로 돌아다니며 쉴 곳을 잊었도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잃어버린 양떼다. 양떼인데 어떻게 하느냐? 목자들이 제대로 된 길을 가르쳐주지 않아서 곁길로 갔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너희들은 돌아와라. 바벨론은 반드시 멸망시킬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나머지 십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이 무엇이 있어요? 첫 번째, 항상 위기가 오히려 기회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려움을 겪고 때로는 실패했다고 그곳에서 머물러 있으면 그것은 끝입니다. 엔드죠. 그러나 그곳이 다시 처음의 시작이고 기회라고 생각을 하면 출발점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어, 내가 끝이라고 생각하면 반대가 좋아하게 됩니다. 영적인 싸움이라고 얘기하면 내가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반대에 있는 사단이 좋아하겠죠. 반대로요. 또 어, 내가 사단이 끝이라고 생각하면 내가 열심히 하면 또 사단이 끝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끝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무엇일까, 어디서 다시 출발해야 될까 하는 것들을 늘 생각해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의 포로로 끈, 끌려갑니다. 그리고 나라를 잃은 슬픔 가운데 지금이 끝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너희가 바벨론도 내가 멸망시킬 테니까 그날 칠십 년이 되면 다시 돌아올 것이다. 그때 너희들은 반드시 하나님과 연합하는 일을 하기를 바란다. 오히려 그때가 더 하나님과 연합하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바벨론 포로로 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칠십 년 동안 회당을 만들고 자녀들의 신앙교육을 하고 성경을 암송하게 하고 또 말씀대로 살기를 애썼어요. 그리고 실제로 칠십 년이 되자 그들이 본토로 돌아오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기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위기 가운데 있다고 하는 그 무엇이 있습니까? 끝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곳에서 하나님과 연합하는 일에 관심을 두는 믿음의 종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요, 지도자는 항상 바른 길을 제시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산으로 그리고 어려운 길을 갔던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은 지도자들이 바른 길을 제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지도자라고 얘기하면 뭐 이 나라의 대통령, 뭐 국회의원, 뭐 장관들만 지도자가 아닙니다. 지도자라고 얘기하는 것은 누구에게나 앞길을 가르쳐주는 사람, 그 사람이 결국은 지도자입니다. 지도자입니다. 가정에서는 부모가 지도자고요. 교회에서는 임원들이 지도자입니다. 회사에서는 중직들이 지도자들입니다. 사회에서는 어른들이 지도자가 되겠죠. 그들이 해야 할 일이 있어요. 특별히 뭐 교회 안에서 또 신앙 안에서 하니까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죠. 가정은 부모가 지도자로서 자녀들을 잘 양육하고 또 바른 길을 제시해야 됩니다. 음, 종교교육도 마찬가지예요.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어저께도 세미나 하나를 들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나타나는 현상들이 있어요. 아, 자녀들, 우리의 자녀들을 이전에는 가정에서 부모님들이 교육을 했는데 어, 어느 순간부터 교회 일주일에 한 번 딱 맡기는 걸로 끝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코로나로 인해서 다시 그게 회복이 되는 가정의 역할이 중요시되는 그런 일들이 예, 일어났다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봐야 되는가라고 물어볼 때 가정에서 자녀의 교육을 다시 신경을 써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통계 하나가 나왔어요. 어, 자녀들이 언제 신앙에서 가나안 성도로 될까, 어, 그, 어, 떠나는 성도가 될까 할 때 중학교 때 제일 많이 떠난답니다. 아마 사춘기이기 때문에 그런 거겠죠. 그 다음 대학교 때, 어, 그 다음 많이 떠난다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다음 설문이 아주 재밌어요. 아, 떠나는데 그 자녀들한테 물어봤어요. 교회 신앙생활을 안 하게 될 때 부모님들이 어떡합니까? 제가 충격적인 걸 봤어요. 안 나가도 그만 그냥 내비둔다가 사십 퍼센트가 넘어요. 교인들, 부모님들이 자녀들이 교회를 안 나간다, 그냥 둔다가 사십 퍼센트고요. 그 다음에 몇 번 말하다가 말하다가 그만둔다, 그냥 몇 번 말하다 그만둔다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돼요. 두 번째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계속해서 이야기한다가 십몇 프로. 그리고 오히려 안 나가는 걸 잘했다고 하는 사람들이 한 칠, 팔 퍼센트 정도 된답니다. 어, 깜짝 놀랐어요. 그러면서 거기에 뭐라고 얘기 나오냐면 부모님들이 자녀에 대한 신앙적인 교육에 대해서 그렇게 관심을 갖지 않는 게 요즘의 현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걸 봤어요. 왜 이렇게 됐을까라고 생각을 할 때 이것은 가정에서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영적인 지도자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게 됐어요. 그래서 가정의 회복이 중요하다. 가정에서 신앙생활을 평상시에 잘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하는 걸 봤습니다. 일정 부분 동의를 합니다. 그러나 또 한 부분은 동의가 안 될 경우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구원은 부모가 잘해서 된, 되는 것도 사실은 아니거든요. 그러나 최선을 다하는 게 필요한 거죠. 어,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고 어디서나 마찬가지입니다. 내게 맡겨진 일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것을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또 바른 길로 제시해야 될 책임이 지도자에게 있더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에 나온 귀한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가고 또 어려운 일을 겪게 됩니까? 끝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곳에서 또 하나님과의 연합하는 일에 힘쓰시기 바라고요. 또 지도자로서 다른 사람들을 안내할 때 바른 길을 제시하고 바른 길로 이끌어가는 믿음의 거룩한 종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